지수야, 지혁아, 예쁘니? 까꿍, 지수 까꿍. 지혁아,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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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이렇게 앉을까, 지혁이? 웃자. 아니야, 이건 엄마 거. 까꿍. 지혁이 까꿍. 지수 까꿍. 지혁이 까꿍. 지수 까꿍. <laughs> 오빠 귀 파줄 거야, 지수? 오빠 귀지가 많은가 봐봐, 지수야. 고객님, 어서오세요. 응? 응, 얼굴 하지마, 지혁아. 지수 아야 해. 앉을까? 다시 앉을까, 지혁이? 지혁아. 지수? 지수? 지혁이? 까꿍? 까꿍? 굿모닝, 굿모닝. 아, 지수 머리 잡아당기지 마. 어. 지수 아프대. 지혁이 그러다 지수한테 혼난다. 예쁘다 해줘야지. 예쁘다.